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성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14일 공천받기로 돼 있는 사람은 결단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말이 나온 배경은 모르긴 해도 마치 공천이 기정사실인 양 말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 모양입니다. 후원금을 받으려는 속셈이거나 사기를 칠 생각이 아니라면 이런 짓을 할 이유가 1도 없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다반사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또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공천을 두고 돈이 오가는 일도 있었습니다. 뒷거래로 줄을 대보겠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여전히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날 오후 충남 예산군 덕산 스플라스 리솜에서 열린 국민의힘 충남도당 신년 인사회를 마친 후에 기자들과 만나 자기 PR의 한 방법으로 공천받기로 돼 있다고 말하는 것은 과거로부터 늘 있어 왔지만 그런 얘기하고 다니는 분의 말은 믿지 말라는 말을 했습니다. 내가 누구를 안다는 둥, 친구라는 둥, 공천권자 혹은 공관위원 중 누구를 잘 안다는 등 이런 방법으로 국회의원이 된들 무슨 짓을 할지 뻔합니다. 또 한동훈 위원장은 이기는 공천과 멋져 보이는 공천 가운데 어느 쪽을 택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정답은 없다. 공천은 개별 지역에서 이기는 것도 그렇고 국민 보기에 우리 당 지향점이나 철학을 보여주는 것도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자의 질문이 좀 얼척이 없습니다만은 한동훈 위원장이 현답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떤 공천이 멋져 보이는 공천인지 참 질문 수준이 좀 그렇습니다. 요즘 유튜버들도 근접 인터뷰를 따고 수준 높은 평론도 하는데 명색이 공인된 기자라면 취재 수준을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나마 한동훈 위원장이 멋진 공천을 두고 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철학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답변에 형편없는 기자의 질문을 질문답게 만들어 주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명백하게 지는 공천이지만 분명히 철학을 보여준 공천이었다라고 한다면 기자의 질문처럼 멋져 보이는 공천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령 정청래 의원 마포구 지역구에 민경우 시민단체 길 대표를 공천하는 것도 철학 있는 멋진 공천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민경우는 80년 초반 서울대에서 인문 학생운동을 하였고 조국통일범민족연합 사무처장을 지낸 소위 주사파 활동을 한 오리지널 386 운동권 출신으로 정청래 의원을 운동권 축에도 끼지 못하는 운동권 주변에서 겉돌았던 운동권 겉절이라고 평가한 만큼 386 운동권 청산이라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총선 노선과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민경우 정청래 마포을 대결 구도가 멋진 공천일 뿐만 아니라 이기는 공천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민경우 시민단체 길 대표는 막말과 거짓말 부패한 운동권의 민낯을 까볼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동훈 위원장은 공천에 신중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미리 방향을 설정해 놓고 끼워 맞추기식 할 만큼 세상 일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총선 즈음에 국민들의 요구와 지역 특성 그리고 민주당의 전략공천과 출전 선수 등을 모두 고려하여야 한다는 말로 이해됩니다. 이 정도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방향을 설정하고 잡지 않을 것입니다. 바람이 어디서부터 어디로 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어떤 경우라도 한동훈 위원장은 피벗 플레이를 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최소한 더불어민주당보다 깨끗하게 싸울 것이라는 믿음도 있습니다. 또 그동안 공천을 두고 국민의힘 구태 정치인들이 보여준 뒷구멍 거래도 없을 것이라는 점, 이 점도 장점으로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있다고 봅니다. 그도 그런 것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불체포 특권 포기, 금고형 이상의 형 확정 시에 재판기간 세비 전액 반납 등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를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치를 그냥 깨끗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정치인이 갖고 있던 특권을 하나하나 내려놓자고 했습니다. 이런 플레이에 동의하지 않을 정치인은 누구이고 박수치지 않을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오직 지금 이재명 대표를 보호해야 하는 민주당만이 절대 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한동훈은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민의 뜻을 받아서 깨끗한 정치를 하자는 것인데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또 불체포 특권 포기와 금고형 이상 확정 시 세비 전액 반납 이 두 가지에 대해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에게 물어볼 때마다 그냥 넘어가곤 했는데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묻는다면서 몰아붙였습니다. 추미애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다면 민주당이 한동훈을 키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